안 먹고?
응.
차 안에서 먹어.
어.
중간에 내가 생각하는데 어딜 가면 내셔널 쇼 아일랜드랑 거기가 예쁘대.
응. 응.
그리고 그게 1시간 반 거리야.
응.
그리고 중간에 2시간 정도 거리에 저기 세인트 오거스틴이라고 또 small city가 있나 봐.
응.
거기 drop해서 밥을 먹고 뭐 그거
알겠어. 패스. 얼마? 아, 귀여워. 와, 옷가게. 헉, 저게 뭐지? 언니 없어.
없어.
어, 무슨 충전기랑 뭐 배터리 막 이런 것만 있고.
아쉽다, 진짜. 아쉽다. 너가 계속 봐줘야 되겠네. <laughs> 아쉽다.
어디 있으려나?